안녕하세요. 마감 후 이월 작업 시 많은 문의가 있었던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의 내용은 마감 후 이월을 할 때 사원 등록 메뉴는 이월 여부가 없나요? 라는 내용입니다. 위하고 스마트 에이 텐의 경우 사원 등록 메뉴는 인사 연도별로 등록 정보를 관리하지 않고 전체 연도에 동일하게 조회되어 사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도에서 사원들의 기초자료가 마감 후 이월하지 않아도 기수를 바꿔 이천이십일 년에 사원등록 메뉴로 들어가 보면 해당 사원의 기초자료가 그대로 조회됩니다. 그러나 사원의 공제등록 항목 및 부양가족 정보는 이천이십 년도에서 공제등록에 국민연금 보수월액 및 생산직 여부를 등록하고 부양가족 정보를 입력했더라도 마감 후 이월을 하지 않으면 이천이십일 년에 사원 등록에 조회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시 이천이십 년도에 마감 후 이월 메뉴에서 사원의 공제등록과 부양가족을 이천이십일 년으로 이월하려면 선택되어 있는 체크박스를 해제하고 사원 등록을 체크한 뒤 우측 상단 마감 버튼을 눌러 마감을 진행해야 합니다. 마감이 완료되었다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원 등록에 해당 사원의 공제 항목 및 부양가족 정보가 이천이십 년도를 기준으로 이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다른 소득자들도 이월 여부값이 있는데요. 사업소득자 입력, 종교인 사원 등록 경우에도 부양가족 정보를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이월하려면 마감 후 이월에서 사업소득자 입력, 종교인 사원 등록을 체크 후 부양가족 정보를 이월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